예, 오늘 모비하는 토네이도 와이번 드레인 파프닐.
들어주세요.
자, 근데 토네이도 와이번은 저번에 제가 뽑았고 드레인 파프닐 일본 건데 한국에 출시되었습니다. 좋은 소식! 배틀 준비를 하겠습니다.
다시 go 해봐.
Go!
3, 2, 1, go!
파프닐은 중앙에 있고 토네이도 와이번이 공격하고 있습니다. 드레인! 왠지 파프닐이 스태미너로 질 것 같다.
아 맞다. 토네이도 와이번의 특징을 설명 안 해줬잖아요.
자,
일단은 토네이도 와이번.
토네이도 와이번 승! 그리고 토네이도 와이번은 이게 돌아가죠. 돌아가서
다시 보여주세요. 돌아가는 거.
이거 돌아가서
니 가까이서 볼까요? 자,
이게 돌아가잖아요. 그러면
좋아요. 이게 돌아가요.
그래서 이렇게 흡수를 잘 안 당하는데 조금은 당해요. 그래서 이게
네, 바로 2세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은 여기까지. 3, 2, 1, go!
와, 이번에도 드레인이 방어하다 공격을 하고, 네, 정말 치열합니다.
둘 다 근데 좀
스태미너 베이스를 그렇게 보면
얻기 힘들었죠? 6월 달에는. 근데 이제 7월 달 되면서 한국에 둘 다 출시가 되었고 이제
파프닐은 제가 일본에서 샀습니다. 인터넷으로.
좀 얻기 힘든 베이죠.
그다음
토네이도 와이.